저기 하면
산 꼭대기에 예, 성벽처럼 쌓인 있잖아요.
성벽, 성벽.
저기가 시험산이고, 그 다음에 저 시험산 밑에 오른쪽으로 이 그, 그 저기 뭐야, 저게 있잖아요.
<laughs>
시설물. 저거는 케이블카가 오고 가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저 시설물 왼쪽으로 등, 그 중턱에는 그 벌집처럼 따닥따닥 붙어 있잖아요.
저기 성벽에 시험산. 시험산을 내려온다. 저기도 저기 가서 케이블카가 저기 올라가는 거야. 거기까지 안 올라가. 거기까지 멈추고 이제 그냥 올라가는 거야.
저기가 수도원이에요. 정교회.
아, 거기서
돈.
정교회 수도원인데, 저 정교회에서 안에 보면 큰 동굴이 있는데, 그 동굴에서 어 이제 그 예수님이 이제 사십 일 동안 기도를 하셨다라고 하는 데가 바로 저기입니다.
올라가는구나. 그래구나, 그치? 거기까지
수도원.
음.
이게 예수님 시, 기도하신 시험산이라 마귀 시, 그 광야는 어디입니까 그러면 예수님 광야는?
네. 자, 광야라고 하는 거는요, 나도 있어야 되는 게 없어야 되는 게
이곳은 전 세계에서 가장 낮았으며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응?
있어야 되는 게? 아, 자꾸 나오면 안 돼. 저기 저 설명하는데.
곳입니다. 그리고 저기 보이는 산은 시온성이라고 합니다.
아, 돈을 이거 꽃배기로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출연료. 자, 유다 광야는, 유다 광야는요, 우리가 지금 여리고 여기 있는데, 이
시험산.
뭐 영어로 Judea desert인지 desert인지 하여간 뭐가 있어요.
응, 그러게. 응. 어, 멀리 보이는 곳은 시온성이고, 이곳은 가장 오래된, 오래된 곳입니다.
요렇게 해가지고 이 전체로 해서 이 여리고까지 이게 전체 여기가 다 유다 광야예요, 이게.
음.
그러니까 유다 광야는 좁은 지역이 아닙니다. 굉장히 넓어요.
음.
그래서 지금 우리가 언덕 밑에잖아요. 이 언덕 위로 올라가면은 광야가 쫙 있는 거예요. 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마 남북으로는 한 칠십, 팔십 킬로미터 이상 되겠죠. 이게 쫙 있죠. 그리고 이제 여리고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쳐다보는 건데, 이 벌집처럼 따로따로 붙은데 거기가 수도원이고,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봄에 했는지 가을에 했는지 여름에 했는지 모르지만은
그렇죠. 구멍이 예, 예,
여기.
뜨거운 햇빛 아래서 그냥 그 바깥에서 금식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저기에 큰 동굴이 있는데 거기서 동굴에서 기도를 하셨다라고 믿는 거죠.
여기 어디
그리고 이제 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제 첫 번째, 두 번째인데, 성경 온 천하를 보여주고라는 표현인데, 어, 전 세계 어딜 가도 온천하가 보이는 데는 없어요. 멀리, 멀어서도 안 보이고 지구가 동그란 에서도 안 보이고. 그래서 그런데 이제 아마 예수님 당시에는 이 여리고처럼 푸르고 아름다운 그런 도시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요.
시험산.
왜 여기는 이게 푸르잖아요. 물이 많으니까. 그래서 저 위에서 예, 이 여리고성을, 여리고 이 시를 보여주면서 나한테 절을 하면은 이거 주겠다 뭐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
여기 말하라고? 여기는 여리고성인데 저 멀리에 보이는 것은 바닷가 성이고 바닷가도 벌집처럼 붙어 있는 것은 수중입니다.
그래서 저 꼭대기에서 이제 그 예수님을 시험했다 해서 저기를 시험산. 자, 이상 끝.